수능 완성 영어 11강의 2번 빈칸에 들어갈 말이고 it은 가주어, to 이하는 진주어. 왜 더 좋을까? Have the last say는 마지막 say는 말, 그러니까 마지막 발언권. Let은 사역동사, let 목적어 동사 원형, let A B, A가 B하게 하다. 그럼 인간이 마지막 발언권을 가지도록 하는 것이 왜 더 좋을까? 인간이 있으면 이 인간이 마지막으로 이제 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좋니? 지금 이렇게 물어봤지. Nobody, 아무도 뭐뭐 하진 않는다. 아무도 결정하진 않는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뭐인지 아닌지를 결정하지 않냐면은 인간이 운전면허증을 obtain, 획득할지 아닐지를 based on은 기반해서 그나 그녀의 인간의 윤리적 세트, 말할 것도 없이 let alone은 인간의 능력이야. 윤리적 결정을 빠르고 현명하게 하는 인간의 능력은 말할 것도 없이 인간의 윤리에 기초를 해서 운전면허증을 그 사람이 획득할지 안 할지를 아무도 결정하진 않는다. 지금 처음에 한 게 인간은 지금 마지막 발언권을 가지고 있다. 근데 인간이 마지막으로 하는 게 왜 좋냐? 마지막으로 인간이 한단 말이야. 그럼 인간이 윤리적이어서 그러냐? 약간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윤리가 들어갔거든. 윤리에 기반을 해서 운전면허증을 따는 것도 아니고 윤리를 빨리 한다는 그 인간의 능력에 기반해서 운전면허증 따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 인간이 왜 마지막으로 해야 되지? Moreover, 게다가 when은 뭐뭐 했을 때 accident 사고가 a split second 아주 짧은 시간의 결정을 요구할 때 no human 어떤 인간도 뭐뭐 하진 않는다. 어떤 인간도 capacity는 능력이야. Call up judgment 판단을 하고 mercy는 자비, compassion은 연민. 판단과 자비와 연민을 call up 이끌어낼 능력을 어떤 인간도 가지고 있진 않다. 뭐 했을 때? 사고가 정말 아주 짧은 시간에 결정을 요구할 때. 뭔가를 내가 결정을 해야 돼. 어떤 사고 났어. 운전하고 있다가 그럼 빨리 해야 되는데 그때 인간은 능력이 없단 말이야. 판단을 하거나 어떤 자비심이나 연민을 느낄 능력이 없어. 순간적인 판단에서는. From 뭐뭐로부터, within은 뭐뭐 안에서, 뒤에 거 안에서. Recess는 깊은 곳이야. 그나 그녀의 머릿속 깊은 곳으로부터 판단과 자비나 연민을 불러올 능력. 또 analyze the situation 상황을 분석할 능력. 또 have the reaction 반응 시간을 가질 능력. 근데 반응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냐면 necessary to 필요한, aim은 차를 목표로 하는데 in the direction은 방향으로.
Called for는 요구되는 방향으로 by that analysis 그 분석에 의해서. 상황을 분석한다 그랬잖아. 사고가 났단 말이야. 사고가 났으니까는 상황을 분석하죠. 그러면 그 분석을 했어. 그래서 그 분석에 의해서 요구되는 방향. 아, 그럼 절로 해야 되겠다 라는 방향으로 차를 목표로 할, 차를 움직이는데 필요하는 그 반응 시간. 그 다음에 상황을 분석하고 두뇌의 아주 깊은 곳으로부터 compassion, mercy, judgment를 불러올 그런 능력을 인간은 가지고 있지 않다. 지금 한 문장 다시 보면은 게다가 사건이 아주 짧은 시간의 결정을 요구하면은 어떠한 인간도 두뇌의 아주 깊은 곳으로부터 이런 것을 불러올 상황을 분석할 분석에 의해서 요구되는 방향으로 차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반응 시간을 가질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 In fact, 사실상 스터디 연구야. 인간에 대한 연구인데 faced with 직면한 피할 수 없는 치명적인 사고, involving은 포함하는 희생자의 선택을. 사고가 있어. 이 사고에서는 희생자가 선택을 해야 돼. 그러니까 희생자가 선택을 하는 것을 포함하는 치명적인 피할 수 없는 사고에 직면한 인간에 대한 연구는 인간이 있는데 인간이 선택을 해야 돼. 그 선택으로 인한 사고가 일어나는 그 사고에 대한 그 연구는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거야. That 이하를. 인간은 반응해. 천천히 비이성적으로 그리고 일관되지 않게 반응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When은 뭐뭐 했을 때, 직면했을 때, 이러한 윤리적 딜레마, 어려움에 직면을 했을 때, 그러니까 인간이 윤리 문제에 직면을 하게 되지. 그러면은 윤리 문제에 직면하면 인간은 느리게 비이성적으로 그리고 일관성이 없게 인간은 반응한다는 거를 연구가 보여준단 말이야. 그러면 왜 사회는 take the decision away 뺏어올까, 결정을? 누구로부터? 자율주행 차로부터의 결정을 왜 뺏어올까? On the ground는 이유로, ground는 근거로. 어떤 근거냐면 차량은 윤리적 결정을 할 수 없다라는 근거로 자율주행 차량으로부터 왜 결정을 뺏어서 그래서 그것을 그 결정을 인간이야. 어떤 인간? 적어도 잘 준비가 되지 않았어. 그렇게 하는데 좋은 결정을 하는데 잘 준비가 되지 않은 인간한테 왜 그것을 줄까? 자, 그러므로 비합리적이다. suggest 말하는 건, 제안하는 건 자율주행 차들이 지금 위에서 뭐라 그랬어? 방금 위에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은 사회는 지금 뺏는다 그랬죠. 자율주행 차량으로부터 차가 윤리적 결정을 할 수 없어 라는 이유로 자율주행 차량한테 결정을 뺏어서 결정을 인간한테 준다 그랬어. 왜 그럴까? 이렇게 됐죠. 인간은 잘 못하는데. 그러니까 비합리적이야. 자율주행 차들이 인간에게 이렇게 운전권을 주는 건 비합리적이야. 그래서 답은 5번. 자동적으로 turn over는 넘겨주는 거야. 운전을 인간한테 즉시 넘겨주는 건 비이성적이다. 만약에 생명과 죽음의 결정이 이루어져야 된다면 인간이 결정하도록 하는 것은 아니, 자, 인간이 기계한테 뺏어서 자동차에 뺏어서 인간이 결정하도록 하는 것은 비이성적이다. 왜 인간한테 마지막 발언권을 주는 게 더 좋을까? 아무도 인간이 운전면허증을 딸지 않을지를 결정하진 않는다. 인간의 윤리의 세트에 기반해서 말할 것도 없이 그 윤리의 결정을 인간이 얼마나 빨리 현명하게 하는 능력은 말할 것도 없이 윤리적 인간의 윤리에 기반해서 운전면허증을 따는지 안 하는지 결정이 아니다. 게다가 사고가 아주 짧은 시간의 결정을 요구할 때 어떠한 인간도 분석에 의해서 요구되는 방향으로 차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반응 시간을 가지고 상황을 분석하고 두뇌의 가장 깊은 곳으로부터의 compassion과 mercy와 judgment를 불러올 능력을 인간은 가지고 있진 않다. 사실상 희생자의 선택을 포함하는 피할 수 없는 치명적인 사건에 직면한 인간에 대한 연구는 반복적으로 보여주는데 인간은 느리고 비이성적이고 일관되지 않게 반응을 한다. 이러한 윤리적 딜레마에 직면을 했을 때 왜 그러면 사회는 뺏어올까? 결정을 자율주행 차량으로부터 그 차가 윤리적 결정을 할 수 없다라는 이유로 자율주행 차량으로부터 결정을 뺏어와서 그것을 적어도 잘 준비가 돼 있지 않은 인간한테 그 결정권을 줄까? 그러므로 비이성적이다 말하는 것은 자율주행 차량들이 자동으로 그 운전을 인간한테 즉시 넘겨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만약 생명과 죽음의 결정이 이뤄져야 되는데 자율주행 차량이 인간에게 결정권을 넘겨줘야 돼 라고 말하는 거는 비이성적이다.